Welcome to the machine. Welcome to the machine.
하나, 둘. 안녕하세요. FLOPPY 3.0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이틀 동안 여러분들의 moderator를 책임질 김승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에 비해서 박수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승환입니다. 예, 밖에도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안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고 마음껏 좀 즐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FLOPPY 3.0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3년 차로 접어들고 있는 플로피인데요. 올해는 뭐뭐는 없어도 취향은 있다가 저희 슬로건입니다. 이거 되게 신기하죠? 외국인들이 또 와가지고 저희가 또 실시간 번역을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저한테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한국말 다 하실 줄 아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플로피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나만의 취향을 찾아서 연결하는 실험적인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뭐 브랜드, 사람, 컨텐츠, 공간, 많은 어떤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했으니까 마음껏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은 이제 오프닝 시간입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오프닝 때는 원래 요 정도로 시작을 해요. 요 정도로 시작을 하고 점점 사람이 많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기서 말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밖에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실 것 같고요. 혹시 작년에 2.0에 와보신 분 혹은 1.0에 와보신 분, 오, 이랬어요. 아, 여러분 제 말에 호응을 잘 해주시면 여기 어딘가에 이제 천사가 한 분 다니실 거예요. 천사 어딨죠? 그 천사는 이제 선물을 나눠드릴 천사인데, 그죠? 제 말에 호응을 잘 해주시면 여러분께 선물이 돌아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호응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1.0이나 2.0에 와보신 분 혹시 계신지? 오, 거의 대부분이네요. 엄청 많네요. 자, 그러면 저희 스태프분들 혹시 여기 계신가? 저희 1.0이나 2.0에 와보신 분들이랑 약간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선생님? 네, 혹시 1.0이나 2.0 언제 와보셨었죠? 네, 1.0. 혹시 그럼 1.0에 어떤 게 좋았는지 한번 얘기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놀랍죠? 뒤에서 마이크가 나타납니다. <laughs>
일단 아티스트 라인업이 새로워서 너무 좋았고 국내에서 쉽게 보지 못한 해외 약간 브랜드 패션 라인업도 너무 신선해서 좋았어요.
오, 네. 아주 정확하게 캐치하셨어요. 아, 박수 한번 주시고 선물 하나 부탁드릴게요. 자, 혹시 한 분 더 얘기해 보실 분 있으세요? 작년이나 재작년에 왔던 분 중에 나는 이런 걸 좀 얘기하고 싶다. 저쪽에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기 커플이신가요? 오, 커플로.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 1.0 때 왔었는데 사실 주최 측에 좋은 건진 모르겠지만 너무 한산하고 쾌적해서 타코 먹고 맥주 마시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오. <laughs> 1.0 때 오신 분들은 아주 귀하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1.0 때는 라인업이 생각보다 되게 좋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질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희 쪽은 사실 좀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선생님한테도 선물 하나 부탁드릴게요. 자, 그렇습니다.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약간은 이제 여러분과 호흡하는 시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 3.0이 시작이 돼요. 처음 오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죠? 자, 처음 오셨다. 처음 오셨다. 혹시 3.0에서 어떤 걸 좀 기대를 하시는지 좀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기 손 드신 분, 네, 저기 핑크색 빈백에 앉아 계신, 네, 빈백에 앉아 계신 분, 네,
저는 우선 아티스트 공연 기대하면서 온 것도 있고, 취향 컨벤션이라는 게 좀 특이하게 느껴져서 경험 삼아서 왔습니다.
네, 혼자 오셨나요?
저는 일단 혼자 오긴 했는데, 아는 친구가 지금 오고 있는데 이제 버스가 굉장히 <laughs> 밀리고 있다고.
네. 아, 좀 늦어가지고.
네네.
맞아요. 저희가 좀 한 2시쯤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는데도 이게 어떤 교통 상황이나 뭔가에 의해서 좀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또 다른 분 한번 기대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플로피에서 어떤 걸 기대한다? 혹시 몰라요. 여기 작년에 저기 누가 글렌체크 불러달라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또 글렌체크 모셨거든요. <laughs> 혹시 3.0에 처음 오신 분 한번 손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다들 전에 오셨었나? 저기 핑크색 빈백. 혹시 3.0에서 어떤 거 기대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그 밴드의 붐은 온다 그 토크가 기대됩니다.
오, 네. 밴드 붐은 온다가 어제 공지를 하나 띄웠어요. 밴부몬이라고 그만 불러달라고 하던데 <laughs> 조금 이따가 그럼 밴부몬 AOB랑 이야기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희는 공연뿐만이 아니라 토크도 많은 걸 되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주 유익한 시간, 그다음에 취향이라는 어떤 무언가를 좀 찾고 능동적으로 찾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좀 많이 마련해 놨으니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이곳에 온 이유는 각각 다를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곳에 오신 분들께서는 무언가를 기대하고 오셨다는 것만은 분명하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것과 취향이 연결되지 않았던 경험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플로피에서는 이틀 동안 그런 경험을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시고 체험하시면서 좋은 경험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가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래는 이제 제가 한 두세 분 정도 모셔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했는데 이게 한국인의 특성상 무대로 올라오실 분은 제가 생각했을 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혹시 무대로 올라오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아주 제가 정확하게 예측을 <laughs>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얘기해 주신 분들 선물 받으셨나요? 아, 선물 받으셨어요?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저희 토크나 어떤 무언가 이벤트를 진행할 때 천사들이 다닐 겁니다. 반응 많이 해주시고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플로피의 본격적인 여정이 시작될 텐데 여러분들의 취향을 자유롭게 탐색을 해주시고 이번 시간은 저희 플로피를 같이 만들어 주신 분들을 함께 모셔보고 인사를 한번 드리고 저희가 플로피의 본격적인 시간을 시작하면 어떨까 합니다. 자, 플로피를 만들어 주시는 분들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주 짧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볼까요? 잠시만요. 저기 아직 한 분이 아주 중요하신 분이 안 올라오셔가지고. <laughs> 네, 저희 FLOPPY 같이 기획하고 진행해 주시고 주관하시는 분들 한번 모셔봤고요. 아주 짧게, 아주 짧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닷플래너 주최사고요. 네, 공동대표 맡고 있는 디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FLOPPY 1.0부터 함께했습니다. Gwangju관광공사 사장 김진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주최사 닷플래너 김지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해외 라인업이랑 그래픽 담당하는 다길이라고 합니다.
또 같이 기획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지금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잠깐 아주 병원을 다녀오셨고, 저도 같이 기획을 하고 있는 김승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 제 소리가 제일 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FLOPPY 시작할 텐데요. 저희 뭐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자고 하는데 좀 하나 둘 셋 하면 구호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네. 자, 하나, 잠깐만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하면 Let's FLOPPY 같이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오케이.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Let's FLOPPY!
예, 저희 본격적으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